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격수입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과연 이 반도체가 강세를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시장의 흐름은요, 워낙 순환매가 좀 빠르게 진행되다 보니까 좀 빠른 시장이 진행되는 것 같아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은 시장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뉴로메카 종목 좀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오늘 최소 이 종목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제 영상 처음 보시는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 내지는 기존 주주님들 모두 잘 들어오셨고요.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좀 얻어가시고요. 제도 12월 달 마지막 달이죠. 특별히 산타 랠리가 될 수 있는 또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가의 흐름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의 흐름은요. 자, 이 박스권 안에 있던 흐름에서 자, 최근에 오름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캔들을 좀 붙여가는 가운데 조금씩 상승하고 있고 오늘 윗꼬리 길게 달아주면서 전일 대비 소폭 상승으로 장 마감을 했습니다. 특히 오늘 두드러진 이슈가 뭐냐라는 거죠. 자, SK 네트웍스 서비스하고 뉴로메카 관련해서 로봇 총판 계약이 있었죠. 양사는요, 이번 계약을 통해서 국내외 협동 로봇 시장 점유율을 점점 높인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뉴로메카가 자체 보유한 이 로봇에 대한 기술력이 있고요. 또 SK 네트웍스의 서비스에 바로 IT 장비, 유통 역량의 시너지를 낼 것으로 한층 기대감이 지금 모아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지금 시작에 불과하죠. 전일도 CPI 발표도 있었고 잘 나왔잖아요. 금일의 FOMC 금리 또한 새벽 4시 발표했는데 시장은 지금 롱 포지션 추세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로봇 산업은요, 지속해서 자금은 유입될 수밖에 없는 시장 산업이고 더더욱더 이제는 주가를 더 매집한 이후에 크게 올리겠다는 하나의 작전인데요. 이미 뭐 삼성이 쏘아 올린 로봇이잖아요. 저는 사실은 이 흐름이 이제 곧 터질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하나의 상승 출발점이다. 이미 합동 로봇과 이 자율이동 로봇 플랫폼 그리고 또 고속 고정밀 델타 로봇 등을 자체로 생산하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더 큰 대기업들과의 협업 정해진 수순이다 라고 봐도 무방하고요. 오늘과 같이 이렇게 대기업과 총판 계약 SK죠. 이거 하나의 서막에 불과합니다. 결국은 대기업의 지분 투자 그리고 업무 협업은 따라오기 마련이니까요. 왜냐하면 지금 차세대 반도체 패키징 장비 재료 혁신전략 컨퍼런스에 특히 세계 최초로 패키징 공장 무인화 라인을 지금 구축하고 있잖아요. 특히 앞으로 삼성전자가 패키징 라인 중에 무인화 비중 한 20% 정도로 늘릴 텐데 향후 2030년도까지는요. 전체 패키징 공장을 사람이 없는, 한마디로 무인 공장으로 전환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이 종목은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을 가지고 이제 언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시총도 3천억대 가볍죠. 이번에 국내 최고 대기업 중 포스코 그리고 SK랑 또 뉴로메카가 이렇게 협업하는 걸 보니까 아마 분할로 매수를 해서 수익은 줄 회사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미 뭐 두산 로보틱스는 산업용 본격 개화했고요. 이제는 조금 더 생활 속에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로봇들이 주변에서 많이 보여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뭐 재료로 보나 매동도 나빠 보이지 않고요. 지금은 잠시 소폭 오르는 가운데 조정 중에 있지만 본격적으로 주가가 오르게 되면 정말로 크게 갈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당장에 뭐 내리고 오르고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결국 상승 추세를 타고 치고 올라갈 거니까요. 특히 지금처럼 연속적으로 좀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뉴로메카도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시가총액을 뛰어넘는 계약 관련건이라든지 또 협업이라든지 여러 가지 수주 공시 등 나와줄 건데요. 나 여지껏 이 종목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의 매수가와 매도가는 기본적으로 가져갈 거고요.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미리 사전에 이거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상승 나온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고 분명히 좀 말씀 좀 드릴게요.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 고민하시지 마시고 좀 받아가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5906 2484 번호로 뉴로라고 남기세요. 뉴로 두 글자 문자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대응 방법도 알려드릴 거고, 이제 혼자서 감당하지 마시라고 충분히 소통을 통한 피드백까지도 받아보시도록 도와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 010-5906 2484번으로 뉴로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뉴로메카로 돌아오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로 SK네트웍스 서비스와 더불어서 로봇 총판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소식과 함께 주가가 소폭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장 마감을 일단 했습니다. 사실 뭐 SK가 로봇 사업 시작을 하고 그걸 누가 먹는 거예요? 뉴로가 먹는 거죠. 어찌 보면요. 로봇의 기술력과 함께 IT 장비 유통 역량을 통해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는 겁니다. 결국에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 반드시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거고요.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터질지 굉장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사실 그간에 여러분 로봇 관련주들이 지금 사실은 잠시 쉬어간다? 아니면 표현이 적절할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더 크게 가기 위한 전략적인 지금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다만 지금 뭐 시장 환경 자체도 좀 불안정하고 또 연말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좀 개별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다 보니까 주춤하긴 해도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여러 가지 재료들이 나와줄 거고요. 이게 터지는 순간 주가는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지금은 오히려 좋은 기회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주가 흐름상 차분히 올라가고 있는 차트의 흐름이잖아요. 자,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말아서 올라가고 있는 분위기 속에서 올라갈 텐데 여기서부터 이제 앞으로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당장 판단하기 어려워하시는 분 계시죠? 왜요? 알아야지만 뭐 사든지 팔든지 그대로 가져가 결정하는데 모르다 보니까 좀 흔들릴 수는 있단 말이죠. 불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미리미리 좀 문자를 좀 남겨주세요. 그럼 한 번 한 번 제가 다 피드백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 나가야 될지에 대한 방법적인 부분, 주가가 이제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텐데 흔들면서요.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실질적인 도움을 드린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피드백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고요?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볼 게 뉴스랑 차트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내가 주가만 딱 보고 불안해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에 더 크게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중요한 것보다 늘 언제나 그랬다는 듯이 추세를 확실히 더 잡아가면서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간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뉴로메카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5906 자, 2484번으로 뉴로라고 남기시는 분들, 자, 빠르게 여러분들 정보 공유할게요. 결국 선택과 집중이 있고, 여러분 사실 무수히 많은 정보를 받을지라도 뭐가 중요해요? 정보를 받는 타이밍입니다. 이 타이밍 때문에 여러분 수익률도 달라진다는 거 꼭 기억하셔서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여러분 지금 이 자리, 이 상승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모멘텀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앞으로 이 종목 들고 가셔도 좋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제 본격적인 또 상승 흐름과 함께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또 여러분 12월 달 맞이해서 특별한 선물 공개하기로 했죠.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12월을 좀 맞이해서요. 2023 연말연시 바로 돈 되는 정보, 바로 12월에 좀 따뜻한 겨울을 위한 알짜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소통하면서 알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미리 좀 이것만 확실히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또 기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 영상 보시면서 손절 없이 또 수익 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내지는 더 이상 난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최소 원금 확보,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손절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지금 최근에 여러분 패턴이 뭐냐? 바로 놓치면 후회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저점 공략주로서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상승 재료 또 대형 호재 무려 몇 개예요? 4개가 넘습니다. 여기에 로봇 AI 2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으면서 굉장히 지금 핫한 또 테마가 될 것 같고요. 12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하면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 놓치면 후회하시겠죠? 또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는 패턴이 있어요. 이 무슨 얘기냐면요. 저점에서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오르면서 우상향 흐름으로 쭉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이 요즘에 급등 종목 패턴이라는 겁니다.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이렇게 안겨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기억하시죠? 지금도 핫하지만 루닛입니다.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이렇게 4월 3일 날 초반에 매집하셨던 분들 어떻게 됐어요? 36,600원에서 쭉 치고 올라가더니 고점도 찍었죠. 자, 20만원까지 올라간 적도 있었습니다. 이때 고점에서, 그러니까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 특히나 여러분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처럼, 그렇죠? 이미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가신 분들은 엄청난 수익을 보셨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유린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으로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좀 미리 좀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추천 종목인 줄 아시겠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어떤 특징들이 있느냐? 유보율이 지금 4000%입니다. 기본적으로 볼 때 한 기업이요, 1000% 정도만 돼도 이 무상증자 기대감이 있고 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슈팅 크게 나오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세력 바닥 매집 완료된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뭐 안 올라갈 종목 여러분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미리 빨리 사둬야 한다라는 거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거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요, 안정적으로 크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미 뭐 저가 매력 핵심주로서도 또 앞으로 무상증자 공시 발표도 임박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더구나 지금 품절주다 보니까요, 물량이 지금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어요. 뒤늦게 내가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미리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됐을 때 우리 주주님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또 그만큼 제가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저 여러분 앞에 바로 인생 주식으로 다가오게 될 거예요. 2023 12월 달에 템버거 급등주로서 아마 산타 랠리, 뜨겁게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로봇이나 AI, 또 2차 전지, 반도체, 또 중국 자본까지 엮여 있다 보니까 이 종목 딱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인생 주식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인증샷 수익 났다고 보내주셔서 참 감사해요. 이번 12월도 마찬가지죠. 한결같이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정보 공유할 거고요. 여러분들 또 보답하고자 제가 카톡방하고 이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거든요. 카톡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실시간 운영을 좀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도 테마라든지 이렇게 아니면 이제 추천주 있죠. 각각 보내드리고 있고, 그 외에 뭐 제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린이 탈출할 수 있는 방법들, 또 기초 자료들 이렇게 모아놨고요. 공유할 수 있도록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 쪽으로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계시는 것 같아서 준교수와도 함께한 텔레그램 방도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저한테는요 010-5906-2484로 텔레라고 여러분 보내주세요. 일단 그럼 제가 텔레라 보내주신 분들 통해서 하나는 유튜브 채널 구독자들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 또 다 들어올 수 있는 이제 전체적인 공개방이 따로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는 좀 텔레그램 방 좀 들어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5906-2484번으로 텔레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그날의 추천 종목 또한 무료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저한테 편하게 카톡방 또 이게 텔레그램방 통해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아, 나는 정말로 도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추천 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010-5916 자, 2484번으로 자, 급등이라고 남기셔 주시면 됩니다. 자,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변함없이 앞으로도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